알아두면 쓸데많은 삼국지 이야기.
35번째 이야기. 이제 모든 게 끝이구나. 끝이야. 손권과 조조가 손을 잡았다고 판단한 원소는 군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손권, 이 애송이가 조조에게 벼슬을 받다니.
손권은 주공의 동맹 제의를 거절하고 조조는 손권에게 벼슬을 내렸으니 그둘이 손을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조조 때문이다. 대군을 이끌고 역적을 쳐없애는 길밖에 없다.
원소의 결심은 어느 때보다 확고했습니다. 원소는 즉시 동원령을 내려 무려 70만의 군사를 기북성에 모이게 하여 출진을 준비했습니다. 이윽고 원소는 군사들을 이끌고 관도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70만 대군의 행렬은 산과 들을 메워 일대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원소군의 행군은 양무에 도착해서야 멈추었습니다. 원소는 양무의 진을 치고 군사들을 쉬게 했습니다. 정오가 되자 조조는 군사들을 이끌고 진지를 나와 원소의 진영까지 진격해 갔습니다. 원소의 대군 또한 조조군이 먼저 진격해오자 군사를 내어 이에 응수했습니다. 장요와 장합이 나서 싸우게 되는데 양군의 선봉다운 날카로운 솜씨를 뽐내며 공방을 거듭했지만 50여 합이 지나도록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조조는 이 틈에 기습을 하기로 마음먹고 하후돈과 조웅에게 각각 3천씩의 군사를 주어 원소 진영의 측면을 공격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포양이 울리자 매복하고 있던 궁수들이 일제히 나타나 조웅과 하후돈이 이끄는 조조군을 향해 화살을 퍼부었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복병의 화살에 조조군은 꼼짝없이 쓰러져 갔습니다.
대포포, 울릴 향. 포양은 대포 소리처럼 크게 울리는 소리입니다.
조조는 병사들을 격려했지만 대군의 공격에 겁먹은 데다 선두가 무너지기 시작해서 조조군은 원소군에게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조조는 정신없이 쫓기다가 관도의 영채로 돌아와 군사들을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조조군을 추격하던 원소군도 관도에 도착해 진을 치니 양군은 강을 사이에 두고 대치하게 되었습니다. 원소는 병사들을 동원해 조조의 진영 앞에 흙을 쌓으라고 지시했습니다. 병사들의 수가 워낙 많다 보니 금세 수십 개의 토산이 만들어졌습니다. 열흘이 지나자 조조의 진영 건너편에 50여 개의 토산이 생겼고 토산 위에는 망루가 세워졌습니다. 망루의 위력은 실로 무시무시했습니다. 진영으로 곧장 날아오는 화살 때문에 조조의 군사들은 방패를 들고서야 겨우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저 망루를 부수어야겠소. 병사들이 화살에 맞아 다치는 것도 문제지만 이대로 움츠려 있다간 원소군이 강을 넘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고 말 것이오.
발석거를 만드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원래는 큰 돌을 날려 성을 부수는 수레입니다만 저 망루를 부수는 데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엽은 곧 대장장이와 목수들을 모아 수백 대의 발석거를 만들었습니다. 조조의 발석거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원소는 망루의 대부분을 잃고 이 작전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원소군은 신배의 계책에 따라 작전을 바꿨습니다. 강 밑을 통과해 원소의 진영에서 조조의 진영까지 이르는 땅굴을 파는 것이었습니다.
유엽공, 원소 진영의 토산이 그 전보다 늘어난 것 같지 않소?
저것은 토산이 아닙니다. 아마 땅굴을 파내면서 생긴 흙일 것입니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막아야 하오?
진영의 관도에 물을 끌어다가 해자를 파놓으면 땅굴이 완성되는 순간 물이 굴 속으로 쏟아져 들어가 원소군은 모두 물에 빠져 죽고 말 것입니다.
유엽의 말대로 원소군은 땅굴을 파다가 해자를 건드려 많은 군사들이 물에 빠져 죽고 말았습니다. 땅굴 작전마저 실패한 원소는 달리 관도를 공략할 방법을 찾지 못한 채 시간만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느새 8월과 9월이 지나갔습니다.
벌써 두 달이 지났는데 아무런 성과가 없다니 이렇게 답답할 때가 있나.
시간이 지날수록 힘든 것은 조조 쪽입니다. 군사들이 지친 데다 군량과 마초도 떨어져 갈 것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스스로 무너질 것입니다.
신배의 예상대로 조조는 초조해하고 있었습니다. 조조는 답답한 나머지 허도의 순욱에게 편지를 보내 철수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묻고는 답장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순욱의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씌어 있었습니다.
군량이 부족하여 얼마나 고초가 크십니까? 현재 원소가 모든 힘을 관도로 쏟고 있는 것은 관도의 전투가 천하의 향방을 결정하는 중요한 일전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철수한다면 그것은 우리 군이 열세임을 인정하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원소는 지모가 모자라는 자이니 승상께서 마음을 굳게 가지시고 방비를 튼튼히 하신다면 분명 결정적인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 계략을 써서 일거에 원소를 무너뜨려야 할 줄로 생각됩니다. 이 점 깊이 헤아리시기 부탁드립니다.
조조는 순욱의 말에 느낀 바가 있어 휘하의 장수와 모사들을 불러놓고 원소를 꺾기 전까지는 관도에서 한 발짝도 후퇴할 수 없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전의를 다졌습니다.
보고 드릴 것이 있습니다. 조금 전 원소군의 병사를 잡아 신문을 하던 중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뜻밖의 사실.
원소군도 지금 군량이 부족해 한맹이라는 자가 각지에서 군량을 모아 이곳으로 오고 있다 합니다. 포로로 잡힌 병사는 한맹에게 길을 안내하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서왕은 당장 한맹을 공격해 군량을 빼앗도록 하라.
그날 밤 원소군의 군량을 책임지고 있던 한맹은 수레에 곡식과 마초를 싣고 본진을 향해 발길을 재촉하고 있었습니다.
조조군의 기습이다.
아니, 우리가 지나는 길목을 어떻게 알고?
양쪽 군사들이 싸우는 동안 서황의 군사 일부는 원소군의 군량과 마초를 실은 수레를 빼앗았습니다.
어차피 이 모든 군량을 본진까지 갖고 가기 어려우니 남은 것은 불태워버려라.
알겠습니다.
주공, 큰일 났습니다. 서쪽 하늘에 불길이 일고 있습니다.
저게 웬 불길이냐?
조조군이 기습을 해와서 군량과 마초를 실은 수레를 모두 빼앗겼습니다. 그들은 군량과 마초를 모두 불태워버렸습니다.
장합, 고람, 서쪽으로 가서 군량을 습격한 조조군을 물리치도록 하라.
원소의 명령을 받고 조조군을 쫓던 장합과 고람은 수레를 불태우고 본진으로 돌아가고 있던 서황의 군사들과 마주쳤습니다. 장합과 고람은 서황의 군사들과 격돌을 하게 되는데 서황과 허저 그리고 장료가 힘을 합쳐 반격해오자 견디지 못하고 도망쳤습니다. 원소는 엄청난 양의 군량과 마초를 조조군한테 빼앗기고 돌아온 한맹을 크게 꾸짖었습니다.
우리 군사들이 먹을 식량을 빼앗기고 무슨 낯으로 살아 돌아왔느냐. 이놈의 목을 쳐서 진문에 내걸도록 하라.
한맹이 죽을 죄를 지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의 목을 베면 군사들의 사기가 땅에 떨어질 것입니다.
여러 신하들이 앞다투어 한맹의 처벌을 말리자 원소는 그의 계급을 군졸로 낮추는 것으로 벌을 대신했습니다. 한편 원소 밑에는 허유라는 모사가 있었는데 조조의 고향 친구라서 중용되지 못한 인물이었습니다. 원소가 허유를 못마땅하게 여기자 주변 사람들도 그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허유가 군사 몇 명을 데리고 순찰을 돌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 자는 누구인가?
우리를 보고 달아나길래 수상히 여겨 뒤쫓아가 잡아왔습니다. 이자의 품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조조가 허도의 순욱에게 군량을 요청하는 글이 아니냐. 제게 군사 5천을 내어주십시오.
군사 5천을 내어 달라고?
산길을 이용해 허도를 공격하겠습니다. 제가 허도를 치는 사이 주공께서 관도를 공격하신다면 군량미를 보급받지 못한 조조군은 오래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네 놈은 젊었을 적 조조와 친구였으니 지금도 조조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모양이구나.
원소에게 등을 돌린 허유는 부하 몇 명만을 거느리고 조조의 진영으로 향해 조조에게 투항을 하게 됩니다.
원소를 무찌를 계략이 있는 것인가?
남아있는 군량이 얼마나 됩니까?
사실 며칠 먹을 식량 밖에는
승상께서 거느리고 있는 군사의 수는 하북군에 비해 매우 적습니다. 군량마저 떨어졌다면 속전속결로 승부를 가려야 할 것입니다.
어떤 방책이라도 있는가?
여기에서 40리 정도 떨어진 오소라는 곳에 양곡을 저장해둔 창고가 있습니다. 바로 원소군의 군량고이지요.
그곳은 원소가 철통같이 방비하고 있을 것이 아닌가.
오소를 지키는 순우경이라는 장수는 부하들을 잘 다스리지 못해 수비가 허술할 것이 분명합니다. 밤에 기습을 하면 쉽게 무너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소에 가려면 원소의 진지를 지나가야 하는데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뛰어난 군사들만 추려서 하북군으로 위장하게 하십시오. 관문을 지날 때 원소의 직속 장군인 장기의 부하라고 말하면 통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진의 군사들을 다시 배치시킨 조조는 장료, 허저, 서항, 우군과 함께 오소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저수가 나를 들여보내게.
제가 감옥 안에서 하늘을 보니 내일 새벽이 되기 전에 습격이 있을 징조가 보였습니다. 우리 군의 군량 창고가 있는 오소를 노릴 것이라 생각됩니다. 군사를 보내 오소로 가는 길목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감옥 안에 있어야 할 죄인이 어째서 군사들을 혼란시키는 말을 지껄이느냐. 당장 물러가지 못할까.
이제 모든 게 끝이구나. 끝이야.
오소로 가는 길에는 원소군의 진영이 여러 곳 있었지만 조조의 군사들은 모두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결국 조조는 오소의 군량 창고를 점령하고 불을 질러 버리게 됩니다.
장합과 고람은 조조의 본진을 공격하고 장기는 오소로 출발하도록 하라.
그러나 오소를 구하러 왔던 원소의 1만 군사들은 아군으로 위장한 조조군에게 순식간에 전멸을 당하게 됩니다. 한편 장합과 고람은 군사를 몰아 관도의 조조 본진으로 쳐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매복을 하고 있던 조조군에게 기습을 당하게 됩니다. 본진에서 기다리던 조웅마저 군사를 몰아 공격해오니 하북군은 삼면으로 조조군에게 포위되었습니다. 하북군 대부분이 전사하고 고람과 장합은 겨우 포위망을 뚫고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 계책을 낸 곽도는 계책이 모두 실패해 자신의 목숨도 위태로울 것을 직감하고 이간질을 시키게 됩니다.
지금 장합과 고람은 주공께서 조조에게 패한 것을 속으로 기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건 또 무슨 소린가.
그들은 원래 조조에게 항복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많은 군사들을 가지고 조조군에게 패할 리 없지 않습니까?
내 이놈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모두 목을 베어버리겠다.
곽도는 은밀히 사람을 보내 장합과 고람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 사실을 전해들은 장합과 고람은 조조에게 투항을 하게 됩니다. 조조는 장합과 고람을 반갑게 맞아들인 후 각각 도정후와 동래후의 벼슬을 내렸습니다.
36번째 이야기. 나는 후히 대접해달라는 부탁을 한 적이 없다로 이어집니다.